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장 내부 식당과 사무실 왁스 코팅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작업구역은 공장 이 층에 위치한 구내 식당, 사무실 다섯 개, 탈의실 두 개, 복도입니다. 평일에는 사람이 통행해서 왁스 코팅 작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일요일에 작업합니다. 우보 환경에서 다섯 명 한 팀으로 작업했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에 도착해서 컵라면 등 조식을 먹고 커피를 마십니다. 작업 현장을 설명하면서 업무를 분담합니다. 식당과 사무실 다섯 개, 탈의실 두 개, 복도를 마루 광택기로 세척하고 왁스 코팅을 이 회 작업합니다. 식당은 식탁을 옮기면서 왁스 코팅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작업합니다. 의자는 식탁 위로 올려서 작업하고 식탁과 같이 이동시킵니다. 사무실 내 물건을 복도로 옮기고 사무실을 왁스 코팅한 후에 다시 들여놓고 나중에 복도를 왁스 코팅합니다. 사무실 내 의자나 가벼운 비품을 책상 위로 올려서 작업합니다. 박리제를 물과 희석한 후 바닥에 도포해서 불립니다. 신축한 지 삼 개월 된 공장으로 입주 전에 왁스 코팅을 하지 못해서 입주 후에 왁스 코팅했습니다. 타일 공장에서 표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얇게 코팅을 해서 출고하기 때문에 새 데코 타일에도 박리제를 사용해서 세척 작업을 합니다. 처음 왁스 코팅할 때는 바닥에 찌든 때는 없고 공사 중 생긴 얼룩을 제거하는 것으로 패드는 녹색 패드를 사용합니다. 한 분이 박리 작업을 할 때 다른 분들은 사무실에서 기계로 작업을 못하는 구석이나 책상 아래를 수작업으로 박리하고 세척합니다.
박리제로 불린 후에 마루광택기 기계를 돌려 세척합니다. 마루광택기는 크기가 십사 인치에서 이십 인치가 있는데 오늘 사용하는 마루광택기는 십팔 인치입니다. 박리 후에는 약품이나 얼룩이 굳기 전에 습식 진공청소기나 스퀴지 또는 밀대를 이용해서 제거합니다. 밀대로 물기를 제거하고 대걸레로 닦아줍니다. 한 명이 기계를 돌리면 한 명은 밀대로 물기를 제거하고 다른 한 명은 대걸레로 닦아줍니다. 대걸레는 이 회 이상 닦아서 박리제 약품이 남지 않게 합니다. 이동할 수 있는 집기는 옆으로 옮기고 세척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기온이 영하로 내려갔을 때 창문을 열어서 바닥을 건조시키면 바닥이 얼어서 왁스가 뜨기 때문에 창문을 닫고 온풍기를 틀어 건조시킵니다. 식당에서 세 명이 작업할 때 다른 분들은 사무실에서 책상 아래를 수작업으로 세척한 후에 전체를 박리제로 도포합니다. 다른 한 분은 또 다른 사무실을 수작업으로 박리합니다.
빠른 건조를 위해서 선풍기를 작동시킵니다. 식탁을 한쪽으로 모아놓고 식당을 반으로 나눠서 왁스 코팅합니다. 아직 덜 마른 바닥을 밀대 걸레로 닦아줍니다. 왁스를 한 줄로 부어주고 왁스 전용 걸레를 이용해서 코팅합니다. 식당 바닥을 반으로 나눠서 이 회 코팅하고 건조되면 식탁을 반대편으로 옮겨서 나머지 반을 이 회 코팅합니다. 식당 옆에 사무실도 왁스 코팅합니다. 옆에 있는 공실 사무실을 세 명이 박리하고 세척합니다. 다른 한 분이 사무실 수작업을 모두 끝내서 네 명이 박리하고 세척합니다. 다른 한 분은 옆에 사무실을 왁스 코팅합니다.
식당, 사무실, 탈의실을 이 회씩 왁스 코팅하고 건조 후에 복도의 집기들을 다시 들여놓고 복도를 이 회 왁스 코팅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